안녕하세요. 드디어 추운 겨울은 지나고 따뜻한 봄날이 왔습니다. 울거먹는 한자 열한 번째 시간도 따뜻한 봄과 함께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일 번 갈거라고 되어 있죠. 자, 사사로 사자의 삼획, 총획수 오획인데 쓰는 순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씁니다. 음을 거 그러면은 혓바닥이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거꾸로 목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음도 거꾸로 들어가게 되면 음이 겁니다. 거성할 때. 자, 저기 그림을 보면은 사람이 팔을 벌리고 다리를 벌리고 밑에는 이거는 입구자. 자기 집 입구에서 밖으로 나가는 모습이기도 하죠. 그래서 밖으로 나간다. 그래서 나가라는 뜻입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거꾸로 밖으로 나간다. 혹은 어떤 사람은 요걸 사람이 지금 걸터 앉아 땅 위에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앉아서, 예, 똥을, 즉 변을 본다. 변이 밖으로 밑으로 몸속에서 나간다라고도 표시를 합니다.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밖으로 나가다, 나가는 거는 지나가는 거죠. 집을 가다는 것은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거리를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가다, 지나가다. 거래 그러면 레자는 올레자입니다. 사람이 가거나 오거나 혹은 물건이 가거나 오거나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전부 다 거래라 그래요. 두 번째, 버리다 없애다. 가고 나면은 사람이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없다, 없애다. 없애는 거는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제거하면은 <coughs> 제자는 이것도 덜 제자입니다. 그 들어서 없애다. 그래서 누구누구를 제거해라. 저놈을 제거를 할 때는 이 제거를 이렇게 써요. 자, 두 번째, 어금니 아자인데, 자, 어금니 아자를 한번 봅시다. 자, 선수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씁니다. 이 전체가 제부수이기 때문에 어금니 아, 영획, 총획수, 사획, 음은 아자죠. 저기 보면은 위턱, 아래턱, 이빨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위턱, 아래턱을 벌리면은 안쪽에 있는 어금니 혹은 송곳니 할 때 음은 아입니다. 왜? 어금니를 보려고 그러면 입을 크게 아 벌려야 안쪽이 보이니까. 그래서 이 글자가 이렇게 이제 나중에 전세에서 이런 형태로 가서 결국은 현재 우리가 쓰는 것으로 변했다. 그래서 어금니 하면은 상아, 상자는 코끼리 상자입니다. 그래서 코끼리의 어금니를 상아라 그래요. 그 다음에 대장기아, 아성 그러는데 대장이라는 것은 어느 부대의 대장의 위치에 있는 사람, 그 사람 있는 위치에 깃발을 달아놓은 걸 대장기라 그래요. 그래서 아성 그러면은 대장기가 휘날리는 성곽의 중심지 그런 뜻입니다. 어떤 모임이나 집단의 가장 중앙 부분을 아성이라 그러죠. 중심지를. 왜냐하면은 코끼리는 모든 짐승 중에 가장 덩치도 크고 힘도 세지요. 그래서 어, 호랑이나 사자가 백수의 지향이라 그러지만은 일 대일로 코끼리가 붙으면 절대 못 이깁니다. 왜? 덩치나 몸무게가 십분의 일도 안 되니까. 그래서 일 대 다로 덤비면 모르겠지만 일 대일로서는 코끼리를 이길 짐승이 전혀 없다. 그래서 코끼리처럼 아주 웅장하고 크고 힘도 세고 만물의 <coughs> 동물 중에서 가장 왕인 코끼리를 대장기 아자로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대장이 있는, 어, 그 부대에는 깃발에는 상아를 위에도 꼽아서 표시를 했다 그래요. 다음 삼 번. 이 글자는 현재 쓰는 글자는 아닌데 다른 글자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나온 것입니다. 자, 이 글자 보면은 삼 번은 위에도 손이 양쪽 손 두 개 있죠. 오른손, 왼손. 밑에도 손 두 개. 그래서 손 두 개씩 치면은 두 사람이고 각각 한 사람씩 치면은 하나, 둘, 셋, 넷. 네 사람이죠. 네 사람이 어떤 물건을 마주 들다, 들려. 그래서 여도 힘쓰면 영치할 때 음이 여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것도 마주 들다 할 때는 마주 들려자로 씁니다. 그리고 이 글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개 쓰죠. 요걸 한자에서는 두손몰국이라 그래요. 두손몰국. 이 글자는 <clears throat> 이 구자와 음이 틀리기도 하고 뜻도 사실은 다릅니다. 이거는 절구구자죠. 절구구. 절구구자는 다른 글자입니다. 그렇지만은 절구구 부수에 지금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 뜻도 틀리, 음도 틀리지만은. 그래서 이 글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두손몰국. 두손몰국자에다가 손 두 개를 합치면은 마주 들려. 자, 사 번 봅시다. 여기 보면은, 예, 절구구 부수의 칠 액, 총액수 십사 액이죠. 요거는 절구구가 아니고 두손몰 국자지만은 절구구 부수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절구구 부수를 봅니다. 그래서 이 전체가 좀 칠 액, 칠 액 다음 십사 액이죠. 여기 중간에 글자가 뭐가 있습니까? 이번에서 배운 어금니 아자가 있죠. 어금니 아. 그 대장이라는 뜻이에요. 즉 대장의 호령 아래 손 네 개가 한꺼번에 자 같이 들자 영차 어떤 무거운 물건을 어떤 무거운 물건을 같이 들기 때문에 같이 들라 그러면 힘을 같이 줘야 되겠죠. 한 사람한테 힘을 덜 주면 한쪽으로 치우쳐지면은 큰 사고가 나고, 예, 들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네 사람들이 대장의 구령에 합, 구령수에 맞춰서 더불어 함께 힘을 준다. 그래서 이런 뜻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어, 지금 현재 중국에서 쓰는 간체자로 쓰면은 저렇게 쓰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씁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쓰고 중국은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다는 뜻을 설명하면은 여건. 그래서 여건은 함께하는 조건을 갖다가 여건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함께하다 여당. 정부와 같이 함께, 예, 정부의 정책을 그대로 시행해서 따라서 함께 정치를 하는 당을 여당. 그렇지 않은 정치를 잡지 못한 당을 야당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더불다. 함께 하는 거나 더부는 거나 뜻은 똑같지만은 여민동락 그러면은 이 민자는 백성민자죠. 임금이 백성과 더불어 함께 한 가지 동, 함께 일학자는 즐긴다. 자기 혼자만 즐기는 게 아니고 이걸 여민동락이라 그래요. 자, 오 번을 볼까요? 자, 오 번 보면 손수자가 써졌는데 보통 한자는 상형문자로 무엇을 이렇게 모양을 그대로 그릴 때 세계상은 잘 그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손수자는 여기 보면은 손가락 하나, 둘, 셋, 네 개, 손목까지 합쳐서 다섯 개가 다 나와 있어요. 이거는 특별하게. 그래서 이거는 손의 모양을 그대로 그린 것이다. 그래서 손수. 자, 여기 보면 이 글자가 있죠. 이 글자를 한자에서는 주로 제방변이라 재주를 부리는 걸 손으로 부리기 때문에 제방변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원래는 제방변이 아니고 손수변입니다. 그래서 다른 글자가 붙였을 적에는 이게 이렇게 쓴다. 그래서 그는 손수는 재부수로서 전체가 다 획수이기 때문에 손수, 부수, 공획, 사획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죠. 자, 그래서 사람은 자기 손, 사람마다 다 손을 가지고 있지만은 손재주가 다 틀리죠. 그래서 사람마다 손을 가지고 있지만은 손재주가 다 틀린다. 그래서 재주 수단을 가지고 있고, 자기 손 가지고 자기가 물건 만들기 때문에 스스로 몸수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손이라는 뜻으로 풀이하면은 수족 그러면은 손과 발족자죠. 그래서 자기 손과 발 혹은 자기 손과 발은 자기 뜻에 따라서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내 손과 발처럼 상대를 마음대로 움직이거나 부를 수 있는 것을 부를 수 있는 사람을 수족이라고 합니다. 수족. 그 다음에 스스로 몸소 그러면 수기. 내가 체험, 이 기, 기자는 앞선 시간에 배웠습니다. 기록할 기자, 기억할 기자.
어떤 체험한 일을 손수, 내 스스로, 몸소 기록하는 것을 수기라 그래요. 남이 대신 써주는 게 아니고 자기 손으로 자기 스스로 기록하는 것을 수기라 그럽니다. 자, 재주 수단, 수법 그러면은 재주나 방법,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수단이나 방법을, 야, 너 참 수단이 좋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사람 숫자, 가수 그러면은 노래하는 사람, 목수하면은 나무를 잘 다루는 사람, 명수 같으면은 어떤 일에 뛰어난 재주와 능력을 보이는 유명한 사람, 이런 뜻입니다. 다음 육 번 들거. 앞에 배운 글자를 종합해서 보면은 글자는 아주 쉽습니다. 여기 보면 사 번에 줄여자가 있죠. 밑에 손숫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힘을 함께 더불어 함께해서 물건을 들 때 손을 써서 물건을 든다. 그래서 이 어문은 들, 거, 어문 겁니다. 거. 거 하면 혓바닥 위로 뒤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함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통 힘을 다 써서 물건을 일으키거나 든다, 이런 뜻입니다. 물건을 든다는 것은 바닥에서 올라가야 되니까 온통 전부 다 전체가 다 바닥에서 위로 이렇게 일정한 부분 공간이 생기면서 위로 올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온통 모두 다, 예, 물건을 들거나 물건을 일으킨다. 물건을 드는 거는 내가 몸을 드는 거는 몸을 일으킨 거니까 몸을 일으키는 것은, 네, 내가 행동하는 겁니다. 손발을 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몸을 움직여서 하는 행동이죠. 그래서 다 뽑다라는 뜻은 뭐냐 그러면은 내가 손을 드는 것은 반장 뽑을 때 옛날 손 들었죠. 그래서 필요한 사람을 칼에 뽑다는 뜻도 가지고 있고, 시험이라는 것은 뽑기 위한 일정한 절차를 가리키기 때문에 시험이라는, 시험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앞에 이 글자, 이 글자는 들글자를 약자로 쓸 적에는 이런 식으로 써요. 우리나라도 쓰고 일본, 대만도 씁니다. 간단하게. 그러나 현재 중국에서는 요렇게보다 더 간단하게 이렇게 간자자로 이렇게 씁니다. 요거는 현재 중국에서 쓰는 글자, 요거는 우리나라나 일본, 대만에서 쓰는 약자입니다. 자, 들다 할 때는 이 손숫자에 십사 약 총 십팔 획인데 들다 할 때는 거수, 손을 들다. 거수 격리할 때 손 들어서 격리하죠. 일으키다. 몸을 드는 거는 몸을 일으키는 거니까 거사, 어떤 일을 일으키다. 야, 거사 준비 다 됐나? 어떤 사건을 일으키거나 일을 일으키다 하려고 준비하는 겁니다. 온통 다 거국적, 이 국자 나라국자죠. 거국적으로 금모기 운동을 한다. 온통 온 나라를 전부 다, 온 나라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나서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을 거국적이라 그래요. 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 다음에 뽑다, 선거, 선자다 뽑을 선자예요.
그래서 선거라 하는 것은 어떤 사람, 필요한 사람을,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을 필요한 사람들을, 예, 주민이나 혹은, 어, 국민들이 뽑는 것을 선거라고 합니다. 행동, 거동. 이 동자도 움직일 동자죠. 이것도 행동. 똑같, 그와 동자는 뜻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몸을 이렇게 해서 손발을 이렇게 움직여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거동이라고 그러고, 옛날 궁에만 가만히 있던 임금이 궁 밖으로 나와서 백성들을 돌아보는 것을 거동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따로 음을 거동이라 하면 아니하고 임금님이 거둥하신다라고 둥자로 쓰기도 합니다. 원래는 거동인데 임금이 밖으로 나왔을 때는 궁 밖으로 나와서 백성들을 돌아보고 할 때는 거둥이라고 하게 돼요. 다음 시험, 과거. 이 과자도 조목과 품등과 뭐 법과 뜻이 많은데, 자, 거자도 여기서는 시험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 과도 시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옛날에는 문과와 무과가 있었는데, 문과에도 갑, 을, 갑과 을과 병과가 있고, 무과도 갑과 을과 병과 따로따로 조목조목 등급을 나눠서 과거 시험을 쳐서 관리를 선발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과자 두 개가, 예, 두 개 다 관리를 뽑을 때 관리를 뽑는 것을 시험 과거라고 합니다. 관하거나 뜻이 똑같습니다. 관리를 뽑을 때 시험을 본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열한 번째 시간을 끝내겠습니다.